안녕하세요. 학교너머더큰학교 청소년 자치단 헤이미스팀 박소윤입니다. 학교너머 더 큰 학교는 이천십팔 년도에는 구로혁신교육지구 구로청소년자치연합 그린나래를 운영하였으며 이천십구 년도부터는 청소년들이 원하는 활동을 직접 기획하고 운영할 수 있는 구로혁신교육지구 이루어져라 얍 어린이 청소년 자기주도 프로젝트를 통해 청소년들이 꿈과 끼를 펼칠 수 있도록 지원하고 있습니다. 또한 서울특별시 교육청 제삼 서울창의예술교육센터인 구로청소년문화예술센터를 위탁 운영하여 청소년을 위한 다양한 문화예술 활동과 교육에도 힘쓰고 있습니다. 구로 청소년 대상은 한 해 동안 구로 청소년들을 위해 많은 노력을 하신 분들을 청소년들이 직접 시상하는 학교 너머 더 큰 학교의 대표적인 어워드입니다. 이 상을 통해 청소년들이 더욱 사랑받는 구로가 되면 좋겠습니다. 청소년과 함께 변화하고 성장해 나가는 학교 너머 더 큰 학교는 더욱 많은 관심과 지원을 환영합니다.